이번 시간에는 복부 강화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날씬한 몸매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자세 유지와 허리 통증 예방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운동이 복부 운동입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복부 강화 운동 첫 번째, 크런치. 복직근 상부를 강하게 수축시켜 복부를 효과적으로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 무릎을 세우고 두 팔을 자연스럽게 천장을 향해 들어주세요. 복부의 긴장을 유지한 자세에서 양손으로 천장을 찍는다는 생각을 하면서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복부에 강한 자극을 주기 위해 강하게 머리를 당기며 하는 자세는 자칫 목의 통증 유발 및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호흡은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내쉬고 내려놓을 때 들이마십니다. 단순히 반복 횟수를 늘리기 위해서 호흡을 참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구령에 맞추어 천천히 따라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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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잠시 휴식 후 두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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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잠시 휴식 후 다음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강화 운동 두 번째, 힐 터치. 복직근과 복부 측면 근육을 강하게 수축시켜 복부를 효과적으로 강화시키는 운동입니다. 크런치와 동일하게 상체를 세울 때 목에 힘을 주지 말고 복부의 힘으로 상체를 들고 운동을 진행해야 합니다. 양손은 가볍게 머리 옆에 위치해서 중립 자세를 만들고 상체를 옆으로 구부려 발 뒤꿈치를 가볍게 터치한 뒤 다시 중립 자세로 돌아옵니다. 호흡은 발 뒤꿈치를 터치할 때 내쉬고 중립 자세에서 들이마시면서 좌우로 동작을 반복합니다. 반복의 수를 늘리기 위해 자극을 느끼지 않은 상태로 속도를 빨리 하거나 호흡을 참고 동작을 반복하는 것은 주의해야 합니다. 구령에 맞추어 천천히 따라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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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잠시 휴식 후 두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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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잠시 휴식 후 다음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강화 운동 세 번째, 시저스킥. 복부 아래쪽을 강화하는 운동으로 두 다리를 들고 허벅지에 힘을 주어 자유형 킥을 하듯이 크게 다리를 위아래로 교차하여 차주세요. 킥을 찰 때는 무릎을 구부려 동작을 작고 빠르게 하지 말고 허벅지에 힘을 주어 큰 동작으로 운동을 진행합니다. 구령에 맞추어 천천히 따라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잠시 휴식 후 두 번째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오늘 준비한 복부 운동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개인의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운동량을 조절하고 꾸준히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적인 삶을 위해 세종체력인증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